지난밤 뉴욕 증시는 주요 기술주를 중심으로 차익 실현 매물이 출회되며 하락했습니다. 주요 IB 대표들이 주식시장의 조정 가능성을 언급한 점이 투자 심리를 위축시켰습니다. 골드만삭스의 데이비드 솔로몬 CEO는 홍콩 금융포럼에서 향후 10에서 20% 수준의 조정을 받을 가능성이 높다고 밝혔으며 모건 스탠리의 테드 픽 CEO 역시 10에서 15% 내외의 자연스러운 조정은 중장기적으로 오히려 긍정적이라고 평가했습니다. 미국채 금리는 하락했습니다. 10년물은 전일 대비 2.82bp 하락한 4.08%, 2년물은 3.08bp 내린 3.57%를 기록했습니다. 달러 인덱스는 0.34% 상승하며 100.21포인트로 3개월 만에 100선을 상회했습니다. WTI 유가는 0.8% 하락한 60.56달러를 기록했습니다. 시가총액 상위 빅테크는 일제히 약세를 보였습니다. 테슬라가 5.15%, 엔비디아가 3.96% 하락했고 알파벳과 아마존, 메타는 2% 안팎의 낙폭을 나타냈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는 0.52% 하락했으며 애플은 0.37% 상승으로 강보합세를 보였습니다. 업종별로는 금융, 필수 소비재, 헬스케어가 상승하며 상대적으로 선전했습니다. 반면 IT가 2.27% 하락하며 가장 부진했습니다. 경기 소비재와 커뮤니케이션도 각각 1.85%, 1.53% 하락했습니다. 이상 모닝브리핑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